안녕하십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저는 애국운동에 많은 성도님들이 오고 계신다는 걸 알고 감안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40대의 지지율이 낮다고 그래서 집에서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급히 뛰쳐나와서 이곳으로 달려왔습니다.
어이야!
저는 남양주시 진접에서 비전 꿈의 교회 목회를 하고 있는 남성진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잘 오셨어요.
제가 처음 애국운동에 접하게 된 것은 23년 5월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전라도 고흥 출신이시고 저희 어머니는 전라도 광주 출신입니다. 뼛속 깊이 전라도 출신이고 저희 아버지는 5.18 광주 사건 때에 칼빈 총을 들고 시민대 그렇게 군대를 저항해서 살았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김대중을 선생님으로 모시고 그렇게 대회 때가 있을 때마다 김대중 선생님 하면서 다니셨던 그러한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러나 저희 목사님이 우리 아버님이 돌아오시게 된 것은 노무현 정권 때 기독교를 박해하고 교회를 박해하고 나라를 무너뜨리는 그런 계획들을 깨달으시고 자유우파로 돌아오셨습니다.
요!
그러나 제가 문제였습니다. 저는 총신 109회 출신 졸업생입니다. 저는 분당 우리 교회 첫 번째 분립개척교회에서 부목사까지 하고 저는 일반적인 목회를 하던 목사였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와 저희 아버지는 우파로 돌아오셨는데 이 아들은 완전히 뼛속까지 교회에서 선임 목사님들에게 정치적인 중립을 지켜야 된다라고 가르침을 받아서 당연히 그것이 맞는 줄 알고 항상 아버지와 대적하여 싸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23년 5월에 전광훈 목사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광화문 대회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와! 예!
지금까지 내가 알던 전광훈 목사님과 애국운동 태극기 세력이 꼰대고 극우가 아니라 이 시대의 하나님께서 성령 세례운동과 대한민국에서 목회하는 목사들은 반드시 주기철, 손양원, 이기풍, 김준곤 목사님의 목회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와!
그래서 저는 23년 5월에 과감하게 내가 지금까지 배우고 이찬수 목사님의 목회를 따르겠다라는 그 모든 목회를 배설물로 버리고 애국운동으로 나의 모든 무엇을 바치기로 그렇게 결심하였습니다.
사람아빠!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저는 어제 한남동에 전 가기 전에 여전히 어제도 저녁에 사무실에서 근무하다가 하도 유튜브에서 나오라 나오라 하는 청년들의 얘기에 내 양심이 도무지 견딜 수가 없어서 일하다가 저기 중앙지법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그곳에 가서 그들과 함께 하는데 저녁 9시에 그곳에 가니까 거리에 돌아다니는 술 처먹고 돌아다니는 젊은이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전쟁 시대에 있는데 지금 영적인 전쟁이고 체제의 전쟁인데도 불구하고 도무지 오늘이 내일이고 평안한 내일이 올 거라는 착각 속에 사는 그러한 무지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까?
개라자!
여러분, 그래서 저는 그때 주변을 돌아보면서 여러분 중앙지법 주변에는 변호사 사무실도 많고 판사, 검사, 변호사 하며 사회 지도자 계층은 그렇게도 많은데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죄다 주의 성도들이고 어르신들이고 청년들밖에 없으니 여러분, 노블레스 오블리주 오블리주라는 말이 있는데 이 사회 기득권층을 싹 다 이제는 다 물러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특권계층이 누리게 된 것은 그들에게 돈과 명예를 준 것은 그들이 이 나라의 민족의 위기가 왔을 때 반드시 그들의 모든 자신의 직위와 명예와 권력을 다 걸고 이 나라의 위기를 반드시 건져내라고 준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짜라고 붙어있는 사람들이 혹시라도 나에게 똥물이 튀길까봐 그렇게 쥐새끼처럼 도망쳐 있는 것을 보면서 한탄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예!
저는 어제 교도소까지 여기까지 와서 새벽 2시까지 이곳에서 두루마리 걸쳐있고 그렇게 엄동설 안에 있는 그렇게 어르신들을 그리고 주위에 또 성도들과 애국 시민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올 계획은 없었지만 오늘 그들을 생각하면서 이 자리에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사제 사회적 지도계층이 우리를 배신한다면 우리 또한 그들을 버릴 것입니다.
예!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특별히 저는 강력하게 촉구할 것은 여러분, 대한민국의 이 나라 위기가 올 때는 반드시 목사님들 주기철, 손양원, 이기풍 목사님과 이름 없이 자신의 피를 흘린 무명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3.1운동도 그랬습니다. 8.15 광복도 그랬습니다. 아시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21세기 2025년 이때에 모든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어디에 있냐 말입니다.
어디 있어요?
저는 특별히 간절히 간절히 촉구합니다. 우리 젊은 목사들, 저와 같은 40대 목사 중에 좌파를 빨고 중도라 자청하고 쥐새끼처럼 숨어있는 모든 목사들은 회개하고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돌아오라!
여러분, 우리 모든 젊은 목사들과 이 시대의 큰 목사라는 목사님들이 우리와 연대할 수 있도록 강력히 촉구합시다.
예!
여러분, 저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모이자!
모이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